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방본격학원에서 소방법 강의를 담당하는 이종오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저 이제 뒤쪽에 위험물법 시행규칙 별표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간단하게 우리 그냥 숫자 정도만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오고, 자, 기본적으로 여기 처음에 가보면 보유공지라는 게 나오는데, 이 보유공지는 어, 모든 제조소 등에 보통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유공지가. 그럼 이 보유공지는 제가 이거라 그랬죠. 건축물 주변에다가 소방활동이라던가 피난공간 또는 점검 보수 뭐 이런 걸 위해서 어, 우리가 이제 보유를 하는 거죠. 또는 이제 바깥쪽으로 혹시나 위험한 상황이 생겼을 때 그 안에 가연물이 있으면 안 되니까 뭐 그런 것들을 그냥 치워서 아무것도 없게 만드는, 그죠? 실제로 보유해야 되는, 그죠? 비어있는 그냥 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동탱크 저, 이동탱크 저장소는 이 유조차잖아요. 유조차의 보유공지가 어딨어, 그지? 어, 보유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이거는. 제조소, 제조소는 있어야죠. 그래서 우리가 열 배 이하일 때 삼 미터, 그죠? 열 배 초과할 때 오 미터, 맞습니까? 이런 것들 같이 좀 보시면서 넘어가 주시고, 도로는, 도로는 우리가 보유공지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도로는 보유공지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위험물 제조소에 보유공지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도 된다라고 했으니까 잘못된 거죠. 오십팔 번 제조소의 건축물 구조로서 옳지 않은 것은, 자, 제조소에 가보면 건축물이 있는데 지하층은 없도록 해야죠. 그죠? 지붕은 폭발에 의해 날아갈 수 있도록 가벼운 불연재료로 해야죠. 가벼운 불연재료. 그래서 우리가 지붕 같은 경우는 가벼운 불연재료라는 게 들어가 있다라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맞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번 보실 거면 페이지 교재에 갔을 때 건축물 구조 기준이 있어요. 삼백칠 페이지 가보면, 그죠? 어, 삼백칠 페이지 가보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연소 우려가 있는 외벽에 설치하는 거기 가보면 이제 출입구는 수시로 열 수 있는 육십 분 플러스, 어, 그리고 육십 분 방화문 또는 삼십 분이라고 들어가 있는데 이게 삼십 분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자동 폐쇄식에 육십 분 플러스 육십 분, 삼십 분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위험물을 취급하는 건축물의 창 및 출입구 유리는 망입유리로 한다. 요게 맞는 거죠. 아, 요, 요게, 요게 틀리고 요건 맞는 거고, 그쵸? 그래서 틀린 건 몇 번이다? 삼 번이다 라고 해서 가져가실 수 있어야죠. 맞습니까? 네, 그래서 해설에도 제가 간단하게 멘트는 해놨지만 혹시 본문을 읽고 싶으시면, 어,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출입구에는 수시로 열 수 있는 육십 분 플러스 그리고 육십 분 방화문을 설치를 해야 된다라고 명확하게 들어가 있어요. 자, 오십구 번 위험물 제조소의 채광 조명 환기 설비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그럼 오십구 번에 갔을 때 일 번 보기 채광 설비는 불연재료로 하고 연소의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를 하는데 여기가 최대가 아니고 뭐다?
최소죠, 그죠? 어, 최소죠, 최소. 그래서 최소로 해야죠, 최소. 극기구는 낮은 곳에 설치하고 가는 문의 그리망 등으로 인화방지망을 설치한다. 어, 이런 것도 맞는 얘기죠. 점멸 스위치 출입구 바깥 막고 환기는 자연배기. 맞습니까? 어, 그래서 요 제조소에 대한 설비들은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는 정리를 꼭 하셔야 돼. 채광 조명도 마찬가지고요. 환기 설비도 마찬가지고. 동페이지 페이지 삼백칠 페이지에 가보면 그대로 바로 밑에 오 번 기준에 가보면 채광 조명 환기 설비 기준이 있어요. 네, 그거 참고로 해서 보시면 되고요. 육십 번 정전기 제거 설비라는 게 들어가 있는데 공기를 이온화한다, 접지, 습도 칠십 퍼센트 이런 것들 다 정전기 쪽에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 가보면 종단 저항을 설치한다. 여러분들 종단 저항은 어떤 설비의 단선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설치하는 거지 정전기 제거 설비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아셨죠? 어, 그리고 이런 것들 정전기 제거 설비는 제조소 등에서 어차피 기준이 똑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 한 번 정도 체크를 좀 잘 해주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육십일 번 문제입니다. 옥외 탱크 저장소 방유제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그럼 이 옥외 탱크 저장소 같은 경우는요, 어차피 저장소 쪽에서 시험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온다. 어, 모든 저장소 다 통틀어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기도 하고, 방유제 문제는 뭐 예전에도 많이 나왔었죠. 그죠? 어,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참고로 보실 게 방유제 문제에 가보면 삼백사십 페이지 가보면 있거든요. 얘가 어차피 정리하셔야 될 방유제는, 근데 이 문제 자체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숫자만 알고 있으면 풀 수 있기 때문에 면적 팔만 백십 퍼센트 요거 잘 보셔야죠. 영 점 오에 삼, 두께, 매설 깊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 미터를 넘는 방유제 및 관막의 뚜개 안바 바깥에는 계단 또는 경사로를 몇 미터마다 오십 미터마다 설치하죠. 맞죠? 어, 그래서 우리 예전에 정리했던 거 한번 체크를 다시 한번 해보시면 좋고요. 통기관 기준도 제가 외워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옥외 탱크 저장소에 설치하는 통기관 기준이네요. 그래서 이 통기관 기준도 우리가 이제 보통 얘기했을 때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구조 기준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페이지 삼백삼십사 페이지 가보면 외부 구조 및 설비 기준이 있어요. 거기 안에 가보면 밸브 및 통기관 기준이 틀림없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통기관 기준이 여기 칠 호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외부 구조 및 설비 기준에 칠 호에 가보면 밸브 없는 통기관일 때 직경이 요게 사십오가 아니었죠. 몇 밀리였습니까? 삼십 밀리미터였죠. 삼십 밀리미터. 사십오 도 이상 구부려 빗물 등의 침투를 막는 구조로 한다. 뭐 이런 얘기는 있었고요. 가는 눈에 구리망, 인화방지 장치 있었고 오 킬로파스칼 이하의 압력차에서 작동할 수 있도록 해줘라 라고 되어 있었죠. 그쵸?
자, 육십삼 번 다음 중 지하 탱크 저장소의 제반사항. 제반사항이라는 건 갖춰야 되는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옳지 않은 거예요. 일 번 탱크 전용실은 지하에 가장 가까운 벽, 비트, 가스관 등의 시설물 및 대지경계선으로부터 영 점 일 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 설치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얘기고, 지하 저장 탱크와 탱크 전용실과의 안쪽 사이의 간격은 영 점 일 미터 이상의 간격을 유지한다. 탱크 주위에 마른 모래 또는 습기 등에 의해 응고되지 않는 입자지름 오 밀리미터 이하의 마른 자갈분을 채운다. 지면 하에 전용실에 설치한다. 정답 몇 번? 삼 번이죠. 그죠? 그래서 이런 기준은 지하 탱크 저장소 기준에 가보면 들어가 있었죠. 그죠? 그래서 지하 탱크 저장소 기준도 제가 예전에 이런 정도는 보셔라 라고 말씀드렸던 내용이 요 정도일 거예요. 그래서 삼백육십 페이지 가보면 들어가 있으니까 나중에 전체적인 내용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십사 번 문제, 옥외 저장소 기준입니다. 이제 이름이 옥외 저장소예요. 근데 옥외 저장소가 예전에 가끔 한 번씩 나오긴 했었는데 요즘은 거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요즘은 십칠 년도인가 그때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옥외 저장소 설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죠? 요게 페이지 삼백팔십이 페이지 가보면 나중에 본문 한번 읽어보세요. 옥외 저장소는 규정에 의하여 안전거리를 두고 선반의 높이는 육 미터, 이 선반 높이는 잘 알고 계셔야 되고 이런 것도 잘 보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 갔을 때 출입문 기준이 없다 그랬죠, 제가. 근데 출입문, 이게 왜냐하면 그냥 선반에다가 위험물 올려놓는 곳이거든, 옥외 저장소가. 그죠? 육십오 번 옥외 저장소에 관하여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 우리가 지금 가보면 이런 보유공지에 대한 게 지금 들어가 있네요. 그럼 열 배 이하일 때 삼 미터, 열 배 초과에 이십 배 이하일 때 요게 오 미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이 번이 일단 잘못된 거고요. 그리고 요게 이십에서 오십 배 기준이 있어요. 이십에서 오십 배. 아셨죠? 그리고 오십 배에서 이백 배. 그리고 이백 배 넘을 때. 그래서 이게 삼 미터, 오 미터고요. 그리고 여기가 구 미터, 십이 미터, 십오 미터 이런 식으로 가요. 됐습니까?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잘못된 거죠. 옳지 않은 거. 그리고 선반은 불연재료로 만들고 지반면에 고정하고 육 미터 초과하지 않을 것이라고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잘못된 건 몇 번이다? 이 번이다 라고 해서 어, 요거에 대한 것들 한 번 정도 체크를 좀 잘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 육십육 번 주유취급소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럼 주유취급소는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별표에 가보면 삼백팔십구 페이지 갔을 때 요거 주유 중 엔진 정지 색깔 들어가 있거든요. 페이지 삼백팔십구 페이지. 그죠?
그래서 가보면 뭐가 들어가 있냐면 황색 바탕에 흑색 문자. 그죠? 요거, 어, 잘 체크를 해주시고, 요게 색깔이니까요. 어, 황색 바탕에 흑색 문자다라는 색깔이니까 한 번 정도 체크를 좀 해주시면 되겠죠. 됐습니다. 육십칠 번 다음 중 주유 취급소에 대하여 옳은 것은 그랬어요. 요것도 이제 공지에 관련된 거죠. 요것도 마찬가지 같은 페이지 동페이지에 들어가 있습니다. 내용이. 근데 여기 가보면 주유를 받으려는 자동차 등이 출입할 수 있도록 요 공지가 십오에 육이었는데 잘못 들어가 있죠. 방금도 얘기했지만 황색 바탕의 흑색 문자예요. 그죠? 어. 그리고 요거 벽, 요거 몇 메타예요? 이 미터 이상의 벽을 설치해야죠. 맞죠? 그리고 요게 맞는 거죠. 길이 오 미터. 정답 몇 번? 사 번. 이렇게 가져가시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했을 때 고정 주유 설비 기준에 가보면 이런 것들은 삼백구십일 페이지 가보면 들어가 있습니다. 고정 주유 설비에 대한 기준은. 됐나요? 그리고 나중에 건물 구조도 어차피 한번 보셔야 돼요. 그럼 건물 구조 같은 데 가보면 이제 이런 담 높이 같은 거 설치돼 있죠. 담 높이 같은 거. 어, 담 높이 같은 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담벽. 담벽 기준에. 담벽 기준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제가 예전에 요 교재 있잖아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summary로 했지만 나중에 요 교재로 한 번 더 볼 거예요. 어차피 어, 교재로 한 번 더 볼 거니까 어, 일단 그때 한 번 더 확실하게 알고 계셔도 되고, 어, 이런 것들 한번 보세요. 어, 이런 것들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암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됐죠? 어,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자, 육십팔 번 요것도 공지에 대한 거네요. 그죠? 공지에 대한 거. 그럼 여기 갔을 때 이제 공지가 들어가 있는데 공지 바닥을 주변 지면보다 낮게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이걸 높게 해야 다른 쪽으로 뭔가 빠지거나 그럴 거 아니에요. 안쪽에 고일 거 아니에요. 기름이 새면. 이러면 안 된다고요. 그죠? 어, 안쪽에 고이는 게 아니고 만일 혹시나 새더라도 이제 바깥쪽이나 또는 배수구 쪽으로 흘러나갈 수 있게 지면을 조금 더 높게 하는 거죠. 높게. 그죠? 음. 육십구 번. 주유 취급소 셀프용 고요, 고정 주유 설비 기준으로 틀린 거. 주유 작업을 개시할 거면 주유 노즐의 수동 개폐 장치가 개방 상태에 있을 때는 일단 폐쇄시켜야만 다시 주유를 개시할 수 있어야 되고. 예전에 풀어봤던 문제입니다. 요게 자동이라 그랬죠. 다. 그죠? 요것도 자동. 오임 방지 있고요. 그죠? 어. 칠십 번. 주유 취급소에 대하여 옳지 않은 것은 급유 설비와 지금 주유 설비 사이의 거리는 사 미터 이상. 그죠? 어, 요거 이 점 오. 요게 십오에 아까 얼마라 그랬어요? 육이라 그랬죠.
맞습니까? 이런 것들 한번 잘 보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죠. 여기 삼 번이고요. 칠십일 번 판매 취급소에 대하여 옳은 것은 일 종이 이십 배였죠. 지정수량. 얘가 사십 배. 그럼 당연히 더 강화된 기준은 어디 쪽에 작용을 시키는 거야? 여기. 아, 여기죠. 여기 사십 배. 그죠? 그러니까 일 종 판매 취급소가 이 종 판매 취급소보다 강화된 기준을 적용하는 게 아니고 일 종, 이 종 다 일 층에 설치해야죠. 그죠? 어, 맞습니까? 어, 이런 것도 잘 보시고 이제 삼 번에 가보면 위험물 배합실에 문턱 설치하는데 이게 영 점 일이에요. 배합실 기준. 판매 취급소 표지와 방화에 필요한 사항의 게시판 왜 설치하네? 설치해야지. 맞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고요. 어차피 최근 기출문제 가면은 또 이제 우리가 추가시킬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뒤에 가보면 이제 N개념 기출이 있어요. N개념 기출. 그러면 제가 숙제를 내드릴게요. 여러분들. N개념 기출을 해설 보지 마시고 당연히, 당연히 안 보고 풀겠죠. 여기 밑에 어차피 정답 바로 맞출 수 있거든요. 한 장 풀고 맞춰보고 한 장 풀고 맞춰보고 해서 전부 다 풀어보십시오. 주말 이용해서. 아셨습니까? 어, 주말을 이용해서 이번 주에 주말을 이용해서 어차피 수업은 제가 여기까지 할 거고 어, 주, 수업 이용, 어, 그 주말 이용해서 꼭, 꼭이야 여러분들. 어, 풀어보세요. 풀어보시고 어차피 요거에 대한 해설은 제가 작년에 또 찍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어, 그거를 활용을 할 테니까 그거를 활용을 해서 제가 편집을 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걸로 보시면 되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제가 다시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어, 일단은 그거는 제가 이제 이렇게 잘라서 편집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조금 참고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법규는 이렇게 앞에 있는 문제들 제가 한번 쭉 풀어봤어요. 그죠? 그래서 요게 이제 앞에 있는 문제 딱 묶으면 챕터별로 보통 얘기했을 때 요 앞에 있는 게 과거 기출이 한 육백 문제 정도 들어가 있을 거야, 대략. 아셨죠? 그래서 육백 문제 풀어보시고 뒤에 있는 이제 공채, 경채 문제 풀고 그리고 남는 시간 어 이제 뒤쪽에 가서 이제 빵꾸노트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마무리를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해서 시험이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팔월도 반 지났거든? 아, 팔월도 반 지났어요. 그래서 이백 일 초반 남은 것 같아요. 이제 이백 일 초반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학개론도 그렇고 법규도 그렇고 문풀은 제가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다가 어 이제 끝나면 시월부터, 아 구월이죠. 구월부터는 제가 그랬어요. 기출문제를 다 풀었다라는 가정하에 내가 기출문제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다 완벽하게 했다라는 가정하에 시월부터 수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아, 구월부터. 계속 시월이래요, 여러분들. 어, 구월부터 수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아셨죠? 어, 그때는 조금 더 이제 업그레이드된, 조금 더 올라간, 어, 어떻게 보면은 심화 이론을 들어갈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때를 대비해서 기본 이론은 그때 여러분들 구월이나 시월에 제가 빠르게 또 한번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더 정리하면서 어, 우리 거기다가 또 붙일 거 붙이고 하면서 또 진행을 할 겁니다. 아셨죠? 어, 그렇게 하시고 어, 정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됐죠? 그래서 팔월까지 목표는 뭐다? 기출문제 다 풀기. 다 풀 수 있기. 아셨죠? 기출문제 다 풀 수 있기. 내가 모르는 문제 없이. 내가 지금 드린 요 책 있죠? 우리 문풀책. 문풀책을 봤을 때 내가 풀 수 없는 문제가 한 개도 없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왜 틀렸는지 또 왜 맞는지까지 정리를 좀 해주셔야 그게 여러분들 기초를 쌓아가는 거거든. 어, 그래야 나중에 응용 문제가 풀려요. 기출 문제를 풀 수 있어야 응용 문제가 풀려요. 응용부터 풀고 기출을 푸는 게 아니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